포물선 이거의 초점이 이거고 준선이 x축과 만나는, 자, 포물선을 이렇게 똑바로 그려야죠. 그쵸? 똑바로 그리고 여기가 P, 초점 F, 포물선의 준선이 x축과 만나는, 포물선의 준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자. 그럼 뭐 준선이 이거죠. 그쵸? 그럼 당연히 여기가 이제 A겠죠. 그쵸? 아, 색깔 다시 빨간색으로 바꾸고, 자, 그 다음 포물선 위에 점이 있어요. B 뭐 아무데나 잡고, 그 다음 AB가 몇이래요? AB가 7, AB가 7, 이 길이가 7. 그 다음에 BF 이 길이가 이제 5. 그 다음에 당연히 이 길이는 2P죠. 그쵸? 자, 이렇게 되도록 하는 P 값이 A 또는 B일 때 이거를 구하라네. 그러면은 이제 뭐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뭐 당연히 정의를 써야겠죠. 정의를 쓰면 이렇게 이제 날라오면은 이 길이가 몇이에요? 이 길이가 5죠. 그쵸? 그럼 이 길이가 5면은 이제 여기가 나와요. 여기 피타고라스로 7, 7에 49 빼기 35, 5, 25, 24, 2루트 6이죠. 그쵸? 여기가 2루트 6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B라는 점의 좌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B라는 점의 Y좌표가 2루트 6이고 B라는 점의 X좌표가 뭐냐면 봐봐요. 이 길이가 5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서 이 길이 P만큼 빼죠. 그럼 5 빼기 P거든요. 그럼 얘가 어디 위에 점이에요? 여기 위에 점이죠. 그쵸? 그럼 갖다 대입하면은 24는 4P에 5-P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여기서 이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